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 특히 독소 제거와 소화 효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잦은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으로 고민이라면 집중해주세요. 장내 독소는 장 속 미생물이 만드는 유해 물질입니다. 구토, 설사를 유발하죠. 글루텐 많은 음식, 스트레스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장은 면역세포의 7, 80%가 존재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장점막은 독소의 혈류 유입을 막아 면역력을 지켜주죠. 독소 제거는 만성피로, 면역력 저하 등을 예방합니다. 장독소 어떻게 제거할까요? 핵심은 식습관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양배추, 사과, 우엉, 무, 쑥 등이 좋습니다. 베리류, 견과류의 폴리페놀은 염증 감소, 장내 미생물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섭취도 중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억제합니다. 요구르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에 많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입니다. 돼지감자, 치커리, 야콘 등에 풍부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밀가루, 유제품, 가공식품은 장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독소 배출, 유익균 생성을 돕습니다. 운동도 잊지 마세요. 신진대사 촉진, 장 운동 활성화에 좋습니다. 엉덩이 차기 운동은 장과 코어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잠들기 전 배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소화효소는 음식물 분해를 돕습니다. 부족하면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밀라아제, 프로테아제, 리파아제가 대표적입니다. 카무트는 소화효소가 풍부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식전, 식후 섭취가 좋고 초기엔 적은 양으로 시작하세요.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스트레스는 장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며 장 건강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